안녕하세요. 사람의 숨결이 느껴지는 따뜻한 협동조합 재건을 위해 출마한 경영부문 후보 현상윤입니다. 저는 방송생활 30년을 통해서 방송에 대한 전문 지식을 쌓아왔습니다. 걸어서 세계 속으로, 역사 스페셜 등 많은 프로그램을 제작했습니다. 걸어서 세계 속으로는 모두 8편을 제작했는데 두 번씩이나 시청률 최고 기록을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오랜 노조 활동과 연대 활동을 통해 조직의 운영에 대해서 몸으로 체득했습니다. 방송 30년 중 노조 전임만 해고기간 포함해 12년을 봉사했습니다. 나쁘게 얘기하면 완장차고 12년을 활동한 셈이죠. 지난해 정년할 때 후배들이 진짜 존경하는 선배 현상윤을 위해서 전례 없는 노조 퇴임식을 열어주기도 했습니다. 제가 기회가 된다면 내 편 내 편 가리지 않겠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 각자의 장점들을 모아 갈라진 조합원의 마음을 모으고 미디어 협동조합 국민TV 재건에 나서겠습니다. 제게 기회를 주십시오. 조합원만의 미디어 협동조합이 아닌 따뜻한 미디어 협동을 통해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자랑스러운 조합을 만들겠습니다. 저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조합원님을 믿고 조합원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